어, 할렐루야. 예. 어, 한 주간도 잘 지냈었습니까? 지난 주간에는 추석이었었는데 추석인데도 무척 날씨가 더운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추석이 아니라 하석이라는 말도 있을 정도로 어, 더우고 아, 이상 기온인데 뭐 또 한 며칠 전부터는 또 어, 바람도 불고 비도 오고 또 시원해지신 것 같습니다. 저는 어, 지난 추석 전에 그 저기 동유럽에 좀 다녀왔었습니다. 거기에도 원래 가을 날씨가 좋은 날씨인데 어, 이상 기후로 비바람이 몰아치고 어, 태풍이 불어치고 기온이 칠, 팔 도로 떨어져서 이 체감 온도는 영 도라 그래서 굉장히 춥게 다녔었습니다. 이 백 년 만에 가을 홍수가 나서 다누브강이 범, 강 하류가 범람하여 루마니아 체코에서는 어, 많은 사람이 죽고 이재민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국에 오니까 아, 너무 더운 날씨였다 <laughs> 였었습니다. 정말 지구의 종말이 점점 더 가까이 온 것 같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는 제자들이 예수님께 세상의 종말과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징조를 묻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곳곳에 지진과 기근이 있을 것이다. 이 모든 것이 재난의 시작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날 이 땅의 상황과 이 종말의 시작을 예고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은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그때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경고하십니다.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혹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진다. 이것이 종말의 징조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날 우리나라의 상황과 너무 일치되는 말씀이라고 생각이 되어서 이 성경을 묵상하면서 흠집했습니다. 우리가 아는 이단 신천지의 이만희나 <clears throat> 하나님의 교회 안상홍이나 뭐, 어? 정명석, 어, 제이엠에스 등 잘 알려진 이단뿐만 아니라 해방 후에 자칭 재림주 구세주라 칭하는 자가 오십 명이 넘고 메시아라고 칭하진 않지만 거짓 선지자 노릇을 하며 성경을 왜곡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부정하는 목회자, 정치사회 지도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성도들을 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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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혹해서 어, 세뇌하고 가스라이팅해서 성폭행하고 재물을 착취한다는 이런 보도가 나오는 것이 그냥 흔한 일이 되고 놀라운 일이 아닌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이들은 자신의 정체를 숨기지 않고 공공연하게 대중 매스컴을 통해서 자신을 드러내고 오히려 자신들의 왜곡된 진리를 주장하며 선량한 하나님의 자녀들을 미혹하고 세상을 오도하고 있습니다. 양의 탈을 쓴 늑대같이 정치 이념과 과학을 빙자하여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무시하고 사람들을 자신의 견해에 따르도록 강요하고 있습니다. 최근 여러분들도 매스컴을 타서 잘 아시다시피 국회에서 일어난 안창호 국가인권위원장 인사청문회에서 자칭 기독교 신자라고 하는 국회의원들의 질의 과정에서 성경을 왜곡하거나 자의적으로 해석해서 인신공격의 무기로 삼고 하나님의 창조를 믿는다는 이유로 보수 기독교 근본주의자, 심지어 탈레반이라고 규정하여 공격하는 상황을 보면서 아, 이건 정말 아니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미국에서 신학교를 나오고 목회학 석사과정을 마치고 전도사 생활을 했다는 국회의원과 기독교 목사의 아들이라고 자칭하던 의원, 천주교 신자라고 잘 알려진 의원들이 오히려 앞장서서 자기 당의 색깔과 맞지 않는다고 해서 성경적 진리를 왜곡하고 인신모독에 가까운 발언을 하는 것을 보면서 참 개탄스럽다고 생각이 되었었습니다. 이들이 여론을 주도하는 사회 지도자, 정치 지도자라고 자칭하면서 거짓 진리를 선포하는 거짓 선지자, 삯꾼 목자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누트교 목사이자 아, 루마니아 공산치하에서 지하교회 운동을 주도했던 어, 리차드 범브란트라는 목사님이 있습니다. 그분은 두 번에 걸쳐서 십사 년간 옥고를 치르신 분이신데 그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신앙 한 권을 요리하기 위해서는 상식 아홉 권을 섞어야 한다. 그러니까 신앙이 상식적이어야 된다라고.
기독교 신앙과 교리는 지극히 상식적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시민적 상식을 중요한 가치로 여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사청문회에서의 국회의원들의 발언은 초등학교 학생들의 수준에도 미치지 못하는 상식적이지 않은 발언들이 방송에 생중계되는 것을 보고 참으로 개탄스러웠습니다. 오늘 읽은 요한복음 십 장에는 선한 목자 비유에 나오는 말씀의 일부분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목자로 신자들을 양으로 비유함으로써 자신의 구속 사역을 설명하셨습니다. 목자가 양을 위해 혼신의 힘을 쏟듯이 예수님은 구원할 자신의 백성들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까지 바친다, 바치신다는 말씀입니다. 이 본문의 비유 말씀은 앞선 요한복음 구 장 사십일 절과 연결되는 말씀입니다. 사건으로 연결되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구 장은 우리가 잘 아는 성경 말씀입니다. 날 때부터 맹인이 된 사람의 눈을 실로암 물에 씻게 하여 고쳐준 사건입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에 눈을 고쳐준 것은 이 안식일을 문자적으로 해석해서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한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고 예수님을 배척하고 눈을 뜬 맹인을 쫓아낸 사건입니다. 이런 바리새인들을 보고 예수님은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고 구 장 사십일 절에서 말씀하시며 이 말씀과 연결하여 지금 선한 목자의 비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양들을 바르게 인도하는 참된 목자는 영적 맹인인 바리새인들이 아니라 예수님 자신이라는 것을 비유로 강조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아, 십 장 일 절에서 이 절은, 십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은 예수님께서 양과 목자의 비유를 들어서 자신의, 자신을 양의 문이다, 선한 목자로 설명하는 우리가 소위 말하는 선한 목자의 강화로 잘 알려진 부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양의 문을 통하여 양우리에 들어가면 생명을 얻고 더욱 풍성히 누릴 것이나 양의 문을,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들어가는 사람은 강도요 절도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영적 맹인으로서 사람들을 잘못된 길로 이끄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절도와 강도로 규정하고 자신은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선한 목자로 대비시키고 있습니다. 이 요한복음 십 장의 배경은 구약 에스겔 삼십사 장에 나옵니다. 에스겔 삼십사 장을 보면 자기만 먹는 실패한 이스라엘의 목자, 정치, 종교 지도자에 대한 여호와 하나님의 경고로 가득 차 있습니다. 지도자의 책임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백성들을 올바르게 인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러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살찐 양을 잡아 그 기름을 먹으며 그 털을 입되 양떼는 먹이지 아니하였다고 에스겔서 삼십사 장 팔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들은 약한, 약한 양들을 튼튼하게 키워주지 않았으며 병든 것을 고쳐주지 않고 다리가 부러지고 상한 것을 사매어주지 않았으며 흩어진 것을 모으지도 않고 잃어버린 것을 찾지도 않았다는 것 경고합니다. 오히려 그들은 양떼를 강압과 폭력으로 다스리고 목자가 없기 때문에 양떼들이 흩어져서 온갖 들짐승의 먹이가 되고 산과 높은 언덕에서 헤매고 세계 각처에까지 흩어지게 되었으니 되었으나 그 양떼를 찾으려고 물어보는 목자가 하나도 없다고 하나님께서 한탄하고 계십니다. 또한 에스겔서 삼십사 장 팔 절을 보면 내 목자들이라고 하는 자들이 내 양떼를 찾으러 나서지 않고 오히려 그 목자들은 양떼를 잡아서 자기들의 배만 채우고 내 양떼는 굶겼다고 하시면서 십 절에 나주 하나님이 그 목자들을 대적하여 그들에게 맡겼던 내 양을 되찾아오고 다시는 그들이 내 양을 치지 못하게 하겠다. 그러면 그 목자들이 다시는 내 양떼를 잡아서 자기들의 배나 채운 일을 하지 못할 것이라고 엄중히 경고하고 심판을 예고했었습니다. 성경에서는 우리 신자들을 양으로 비유하는 것은 양이 가진 몇 가지 특징 때문이기도 합니다. 양은 일반적으로 어, 자기 길을 잘 찾지 못합니다. 방향 감각이 없습니다. 그래서 목동이나 인도자의 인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둘째, 양은 스스로 먹이를 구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먹이를 책임져 줄 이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셋째, 자기 생명을 스스로 보호할 능력이 없습니다. 생명을 지켜주는 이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양떼들을 위하여 목동이 필요하고 인도자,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삯꾼 목자, 거짓 선지자, 거짓 지도자들은 이런 양의 특징을 악용해서 특별한 계시를 구실로 그들을 미혹시킵니다. 또 공동체의 소속 여부로 구원의 여부를 규정하기도 합니다. 끼리끼리 문화가 강하게 나타나고 자기 속에 들어가지 않다면 배척하고 왕따시킵니다. 이는 거짓 선지자, 거짓 그릇된 정치 지도자, 종교 지도자, 삯꾼 목자는 지나친 헌신과 소속과 결속을 강요하기도 합니다. 자신들의 특권과 이익의 강화에만 열중합니다. 이런 종교 지도자나 정치 집단, 사회 집단이라면 거짓 선지자, 거짓 지도자, 삯꾼 목자라고 불러도 무방할 것입니다. 반면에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에 예수님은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라고 하였습니다. 도둑은 항상 다른 사람 타인을 수단화하지만 목자는 다른 사람 타인을 목적화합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종종 목자로 비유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라고 고백합니다. 시편 팔십 장 일 절에서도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요. 하나님을 이스라엘의 목자라고 어, 부르짖으면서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정체성을 목자라고 하심으로써 다시 한번 구약의 하나님과 자신을 동일시하십니다. 선한 목자는 양을 꼴이 좋은 곳으로, 먹이가 많은 곳으로 인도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선한 목자의 가장 큰 특징은 자기 양들을 위하여 자신의 목숨을 기꺼이 버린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리하셨습니다. 십일 절에 나오는 자기 목숨을 버리거니와라고 번역된 버리거니와라는 말은 헬라어로 티테신이라는 말로 능동형으로 쓰였습니다. 이 능동형으로 써졌다 하는 것은 외부의 강요가 아니라 자발적으로 목숨을 내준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목적과 일치되는 선언입니다.
예수님은 양의 진로를 인도하는 문이며 길이고 양의 목숨을 구원을 하시는 선한 목자십니다. 예수님은 진리를 가르치시기도 하지만 진리 그 자체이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삯꾼은 목자가 아니라고 강조합니다. 삯꾼이라는 말도 헬라어로는 미스토토스라는 말로 주인이 아니라 돈 때문에 고용되어 일하는 사람, 돈만 주면 뭐든지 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이런 삯꾼은 구약에 나오는 거짓 선지자, 거짓 예언자이기도 하고 예수님 당시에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오늘날에서는 그릇된 목회자, 그릇된 정치 종교 지도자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이 성경에 언급된 거짓 선지자, 거짓 예언자의 특징을 요약하면 몇 가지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첫째는 이 거짓 선지자, 삯꾼 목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부족하거나 하나님의 말씀이 거의 없습니다. 목회자들이 설교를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설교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정치적인 메시지를 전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둘째는 성적으로 타락하거나 물질을 탐하거나 권력과 결탁에 있습니다. 세 번째는 근거 없는 평안의 예언과 평화를 난파. 넷째는 주로 종말과 구원의 예언을 합니다. 다섯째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자신의 꿈, 야망과 욕망에 의존합니다. 우리 주변에 이런 사람들, 매스컴에 나오는 이런 사람들, 우리 흔히 볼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삯꾼 목자요, 거짓 선지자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 성경을 보면 유대 지도자는 로마서 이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서 바울은 유대 지도자들은 도둑질을 일삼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에 보면 유대 종교 지도자는 탐심에 이끌리고 있고 그들은 백성을 가리킬 때에도 성전보다 성전의 금에 그리고 제단보다 그 위의 예물에 더 큰 관심과 비중을 두었다라고 예시하고 있습니다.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이 달아나, 양을 버리고 달아나는 것이 삯꾼 목자의 전형적인 행동입니다. 양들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는 선한 목자와는 대조적인 모습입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을 보면 다윗은 자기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 위험을 무릅쓰고 사자나 곰으로부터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냈다고 합니다. 이것이 진정한 목자의 모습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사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십일 절에 이어 다시 한번 자신이 선한 목자 되심을 명시적으로 선언하셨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아시는 사람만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고 그 사람만이 예수님을 안다고 말할 자격이 있습니다. 아무리 성경을 많이 읽고 신학을 공부했다고 해도 목회학 석사이고 목사의 아들이라고 해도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혹은 교회의 이름으로 많은 일을 하였다고 해도 예수님께서 모른다고 하는 사람은 실제로는 예수님께 속한 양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과 이십삼 절에 예수님께서는 엄청난 말씀을 하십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만 천국에 들어가리라. 그러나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응? 선지자 노릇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이적을 행하고 많은 권능을 하고 교회 이름으로 많은 일을 했다 하더라도 예수님께서 모른다고 한다면 그것은 불법을 행하는 자여야 돼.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자가 됩니다. 본문 십오 절에서 예수님은 다시 놀라운 선언을 하십니다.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 자신과 양들이 서로 아는 것이 성부 하나님과 예수님이 서로 아는 것과 같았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실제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은 본질상 하나입니다. 즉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에서 말씀하신 것 같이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기 때문에 예수님과 하나님은 본질상 하나입니다. 이제 우리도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리시고 목숨까지 버리신 구주 예수님에 대하여 완전한 인격적인 신뢰와 친밀함을 가져야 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참된 목자는 양을 알고 양도 목자를 압니다. 양과 목자의 관계는 개인적이며 인격적인 동시에 뗄 수 없는 생명의 관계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이고 예수님과 우리 믿는 자들의 관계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하나 되는 관계를 말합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자신을 선한 목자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여기서 선함이라는 것은 도덕적으로 선하고 착하고 모든 면에서 흠잡을 수 없는 도덕적인 표현이 아니라 목자의 존재적 존재성을 설명하는 용어로 우리가 이해해야 합니다. 목자의 선함은 그가 타인을 위한 존재, 우리를 구원해주는 구세주이기 때문입니다. 삯꾼이나 절도, 강도는 존재 목적이 자신에게 있기 때문에 위험이 오면 양을 버리고 달아납니다. 반면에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자발적으로 목숨을 버리는 존재입니다. 하지만 선한 목자의 목숨 버림은 양들을 위한 단순 희생의 결과가 아니라 십칠 절의 말씀과 같이 다시 얻기 위한 버림으로 이해가 됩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육체적 목숨을 버림으로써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서로 돌아가는 영광과 생명, 권능을 다시 얻게 되었고 양들은, 양들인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인하여 영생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선한 목자의 목숨 버림은 희생이 아니라 생명을 회복하는 승리며 완전한 권능을 가진 분만이 이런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세상은 점점 악해지고 종말의 시간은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성경에서 예언된 말씀같이 거짓 선지자, 거짓 예언자, 삯꾼 목자들이 들은 더욱 날뛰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선한 목자와 삯꾼 목자를 잘 구분하고 그들의 거짓 선동에 속아 넘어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한 주간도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우리 아름다운 교회 성도들이 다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